안녕하세요. 오늘은 숙소에 처음 입소한 날이에요. 내일부터 사우나 목욕탕에서 이제 일하게 돼서 오늘 이제 미리 하루 전날 들어와서 이제 준비를 하고 동네를 한 바퀴 돌았는데 동네가 시골인데도 불구하고 조그만 마트에 갔더니 태국 제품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파파야라고 하는데 파파야가 이제 7,400원 주고 샀는데 태국에서 오신 분들이 젊은 남녀들이 이제 농장에서 일하고 들러서 사가기도 한다는데 이게 이제 비싸니까 한국의 오이를 대신 먹는다고도 해요. 이게 이제 오이하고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이게 오이하고 비슷한 야채인 것 같아요. 파파야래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 본 술이라서 제가 사봤어요. 신기해서 창 클래식 비어라고 하고 다 태국산이에요. 이거는 레오 라거 비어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순하리 레몬진, 이것도 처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그 맥주는 2,000원, 2,900원 그런데 보니까 이 맥주 안주도 뱅어포라고 했는데 보니까 이것도 태국에서 온 것 같아요. 빠완 양념포라고 해요. 되게 이제 맵다고 하고요. 맥주 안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여름에 맥주 안주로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썰어볼까요? 저도 이제 처음 접하는 야채라서 이제 맥주 안주로 적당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다 까면은 이제 혼자 다 먹을 수 없으니까 여기 앞부분만 한번 까서 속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남으면 이걸로 양념이 고추장, 간장, 소금밖에 없는데 그걸로 한번 무쳐서 먹기도 해봐야 되겠어요. 오이처럼, 오이 무침처럼 파파야 무침을 해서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맥주 안주로 이제 적합한지, 가운데 씨가 참 동글동글 하얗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처음 보는 모양인데요.
이제 하얀 씨가 이제 자르니까 도마 위로 떨어지는데 <laughs> 알갱이 같이 조그만 알같이 돼 있어요. 파파야 이거를 먹는 건지 손에서 눌러도 이렇게 깨지는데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썰 때마다 하얀 게 알처럼 떨어지니까 조금 특이하네요. 이렇게 하면 하얀 거를 다 덜어낼 수 있어요. 좀 순무처럼 딱딱해요. 오이처럼 아삭아삭하지 않고. 향기가 있는데 조금 얇게 썰어서 무치면 먹을만 하겠어요. 다음에는 빠완 양념포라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뱅어포라고 하는데요. 매운 양념을 물려서 해서 한 것 같아요. 좀 달콤하기도 하고 매콤해서 맥주 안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창 클래식 비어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그냥 안 따지는데 제가 오프너를 준비를 못했어요. 옛날 실력을 발휘해서 이 오프너로 한번 병을 따보겠습니다. 따지려나? 오! <laughs> 잘 따지는데. 손님이 끝내줘요. 순하고 정말 맛있어요. 와, 태국 맥주 맛있다. 지금까지 태국 음식을 선보였습니다. 파파야, 태국 맥주, 태국 뱅어포. 감사합니다.